그런 검증 촉구 기자회견을 하겠는데요. 여기에 계시는 애국 변호사님들과 애국 시민들이 대한민국 사법의 최후의 보루인 대법원에 자꾸 오는 이유에 대해서 대법관님과 대법원장님이 한번 심사숙고하셔야 될 것 같고, 지금 이 시점에는 꼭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애국 변호사님들과 시민들이 자꾸 대법원을 찾는 것이고, 여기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 부정선거 검증 촉구 기자회견하는 것이고, 꼭 검토해 주시고 검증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은 어, 첫 순서로 우리 도, 도태우 변호사님, 선진변협의 도태우 변호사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도태우입니다. 예. 요즘에 선출된 권력이라는 이야기로 법원에 계신 분들이나 예, 법원을 아끼는 분들의 마음을 너무나 예, 상하게 한 일이 있습니다. 입법부와 같은 국회의원이 자신은 선출된 권력이고 법원처럼 선거를 거치지 않은 엄연히 삼권 분립의 한 축을 구성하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선출된 권력을 견제하기 위해서 우리 헌법 질서가 예정하고 있는 사법부를 자기 발 아래에 취급하는 듯한 그러한 말들이 우리나라에 횡행했습니다. 그런데 선출된 권력이 우선이라는 말 자체가 헌법에 그릇되고 잘못된 것은 차치하더라도 그들이 과연 진짜 선출된 권력인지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만일 진정으로 선출된 권력이었다면 저는 그와 같은 말을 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국민들이 헌법 정신을 알고 자유민주주의 권력 분립 원리를 이해하기 때문에 그런 오만한 말을 하는 사람들을 다음 선거에서 찍어주지 않을 것을 무서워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선출된 권력이 사법부를 발 아래 깔아뭉개는 듯한 말을 하는 것은 그들이 진정으로 선출된 권력이 아니고 그들이 진정으로 국민을 무서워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왜 벌어졌습니까? 벌써 오 년 전 지난 총선부터 전국적으로 선거 부정의 의혹이 있고 수많은 선거 소송이 대법원에 계류되었는데 과연 그 선거 소송이 대법원에서 제대로 치러졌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당장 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백팔십 일이라는 기한이 너무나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지금 보다시피 법원에도 참혹한 결과로 되돌아왔습니다. 법원이 그 부정선거 의혹에 대해서 철저히 규명하고 공정한 자세로 밀고 나갔다면 과연 오늘날 법원이 이렇게 무시당하고 조롱당하는 사태가 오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법원도 마찬가지고 우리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헌법 원리를 사랑하는 국민도 마찬가지로 절대절명의 이제는 위기 상황에 있습니다. 이번 대통령 선거에 대한 선거 무효 소송마저 제대로 진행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제는 살 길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대통령 선거 무효 소송 유월 이십삼일 날 선거 후 이십 일이 지나 빠르게 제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월 십구일 석 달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 지금 이루어진, 진행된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피고는 한 장짜리 답변서를 제출했을 뿐이고 추후에 설명하겠다 하고는 석 달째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법에서 백팔십 일 기한을 설정해 놓았는데 반틈이 되는 석 달이 가고 있는데 아무것도 소송이 진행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이 소송마저 제대로 진행하지 못한다면 법원이 자신의 본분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스스로 자기의 파멸을 재촉하는 것과 마찬가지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과 법원이 마찬가지로 재판이라는 것이 결론을 예정해 두지 않지만 엄격하고 공정한 진행을 해야 한다는 것에서 누가 시비를 달 수가 있겠습니까? 더구나 백팔십이 법에 정해져 있기 때문에 법원이 이 진행을 서두른다고 해서 누가 시비를 걸 수가 없습니다.
이번에 국민 누구나 이해할 수 있는 대면 조사로 가장 의혹이 큰 사전투표와 같은 부분에 대해서 무작위로 선택된 동에 대해서 사전투표를 한 것이 맞는지 그러한 기초적인 검증을 해나간다면 그것이 중립적인 생각을 가진 국민에게도 온당한 검증이 될 것이고 법원이 사는 길이 될 것이고 우리 국민이 사는 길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한 요구사항을 담은 우리의 진정서 서면을 제출하러 이 기자회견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함께해 주신 많은 시민분들, 소송을 함께하신 만 천사십 명, 무려 만 천사십 명의 원고분들 한마음 한뜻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분들과 자유변호사협회, 선진변호사협회, 그리고 자유와 혁신 당의 부정선거개혁 특별위원회가 대표적으로 이 요구사항을 담은 서면을 오늘 제출하려고 합니다. 우리 반드시 뜻을 모아서 우리나라를 살리는 이 검증을 백팔십 일 기한 내에 반드시 실시하고 그 기한 내에 올바른 선거를 해서 우리나라를 살리는 길로 나아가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선진변협 회장님, 토토 변호사님 말씀 감사히 들었습니다. 어, 다음은 연설을 하시기 전에 대법원이 이재명의 선거재판법을 갖다가 파기 자판을 했으면은 지금 대법원이 이런 수모를 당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파기 자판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같은 수모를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출된 권력 운운하고 있고 대법원장 물러나라고 하고 있는 일개 국회들, 가짜 국회의원들한테 수모를 당하고 있는 것이 대법원이고 대법원장님이십니다. 다음은 어, 자유와 혁신당 부정선거 특위위원장이신 컴퓨터공학 박사 위금숙 박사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유 박사님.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자유혁신 부정선거개혁특위위원장 위금숙입니다. 네, 저는 사일공 총선과 육삼 대선의 원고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왜 서 있습니까? 대법원이, 대법관이 자기가 할 도리를 안 하기 때문에 저희가 여기 서 있는 거 아닙니까? 예, 잘 아시는 것처럼 대법원은 예, 우리가 그 선거 무효소송은 일 심입니다.
한 번에 결과를 내야 되는 겁니다. 그것도 백팔십이, 백팔십 일이라고 하는 어, 기한 내에 하도록 법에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대법관은 법을 지키지 않습니까? 네, 저희는 사일공 총선 지금 백팔십 명의 국회의원들 저희는 가짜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왜 그러냐면 많은 증거들이 거짓이고 통계가 이상하고 그리고 이상한 자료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검증하자고 문서를 제출 요구를 해도 지금 선관위는 답을 제대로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전산으로 관리하고 있는 사전투표, 사전투표 결과와 당일투표가 너무나 다른데 그래서 사전투표가 정확한지를 알려면 전산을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서버를 까라고 해도 안 까고 도대체 국민을 이렇게까지 기만하고 우롱할 수 있습니까? 예, 우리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예, 이제 사일공 총선, 그 전에 사일오 총선과 사일공 총선의 같은 시스템으로 치러진 육삼 대선 똑같이 많은 부정이 일어났습니다. 저희가 부정선거 증거를 정말 차고도 넘치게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걸 갖고 검증을 하면 됩니다. 쉽게 그냥 선거인, 선거인 집에 가서 투표했냐 안 했냐 물어보면 됩니다. 이것조차도 시행하지 않는 대법관들 정말 우리나라의 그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망치는 주범이라고 생각됩니다. 지금 선출된 권력이라고 얘기하고 있는 이재명, 저는 대통령이라 얘기하지 않습니다. 예. 저희는 가짜 대통령이라고 하고 이렇게 얘기하면 가짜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예. 대법관은 왜 자기의 소임을 안 하는 겁니까? 예. 이미 사일공 총선은 백팔십 일이 넘었고 육삼 대선도 이미 많은 기일이 넘었습니다. 십이월 이십일이면 백팔십 일입니다. 이 전까지 이번에는 반드시 이 선거 무효소송에 관련된 자료를 검증하고 감정하고 정말 우리나라 선거가 제대로 생, 된 선거인지를 이번에 대법관들은 반드시 밝혀내야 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국민도 죽고 대법관도 죽고 삼권 분립도 죽고 자유민주주의 체제도 모두 죽게 됩니다. 예, 이제 우리는 뒤로 물러설 시간이 전혀 없습니다. 이제는 대법관들이 역사에 어떠한 결과로 남을 것인지 각성하고 이제는 국민을 위해서 이런 거 얘기 안, 안 하겠습니다. 본인들이 살려면 백팔십 일 이내에 반드시 검증을 하고 무효소송에 대한 판결을 내려주십시오. 이상입니다.
어, 좋은 말씀을 해주신 이금숙 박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은 애국 현장에서 누구보다 못지않게 부정선거 투쟁의 최일선에 서시는 애국 변호사님 윤용진 변호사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윤 변호사님. 예.
네, 안녕하십니까. 윤용진 변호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그 제가요, 대구에서 오늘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잠을 설치고 올라와서 지금도 좀 졸리고 피곤합니다. 우리 또 많은 애국자분들도 바쁘신 와중에 왜 이 자리에 우리가 와 있겠습니까? 대법원이 검증을 하지 않으니까, 할 일을 하지 않으니까, 선관위가 검증에 응하겠다고 해놓고 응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여기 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혹자는 아직도 우리를 음모론자라고 하지만 검증을 해보자는 사람이 음모론자입니까? 검증을 하지 말자는 사람이 음모론자입니까? 저 사람들이 음모론자죠? 각성하십시오, 음모론자들. 네. 그리고 지금 나라가 굉장히 중요한 어, 기로에 서 있습니다. 어, 지금 황교안 대표님과 박주현 변호사가 미국 워싱턴에 가서 어, 지금 우리나라의 이런 위중한 급박한 상황을, 네, 마침 또 저렇게 지나가네요. 이제 우리나라가 저런 상황이죠, 지금요. 그래서 긴급한 수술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 혹자는 말합니다. 미국은 내정 간섭을 할 수가 없을 것이다. 아니죠. 미국은 다른 나라의 부정선거에 대해서 계속 입장을 내고 조치를 해왔습니다. 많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베네수엘라, 브라질 다 하고 있습니다. 입장을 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라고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자, 미국이 우리나라에 관심이 없을 것이다. 왜 관심이 없습니까? 우리나라 반도체, 조선, 방산, 세계 육 위의 군사력, 지리적 요충지, 이 나라를 지금 중국에 넘겨주면 미국 큰일 나는 거 아닙니까? 미국이 동아시아 패권을 다 중국에 넘겨주고 어떻게 글로벌 패권국의 지위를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미국이 중요하지만 미국에게도 우리나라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잘 알고, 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돈만 받으면은 그만일 것이다. 아니죠. 비즈니스맨이기 때문에 몇백 조를, 고작 몇백 조를 받고 한국을 중국에 넘겨주는 그런 어리석은 판단을 하실까요? 과연? 그 똑똑하신 분이? 절대로 그럴 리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미국이 개입은 저는 확정적이라고 보기 때문에 그날까지 우리가 지치지 말고 힘을 내서 용기를 가지고 특히 반중 시위, 오늘 반중 집회에 대해서 조치하겠다고 하고 있죠. 저기 아파하는 거기가 바로 아킬레스건이라는 겁니다. 거기를 집중적으로 공격해야 되는 겁니다. 앞으로 다 같이 더 열심히 싸우면 반드시 우리나라를 우리 손으로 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애국 변호사님 윤영진 변호사의 말씀 감사히 들었습니다. 극히 일부 사람들은 사법부가 좌파들 손에 넘어갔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극히 일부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이것대로 굉장히 훌륭한 애국 활동이고 이런 부분이 대법원이나 해외에다가 우리가 알리는데 굉장히 큰 효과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건 이거대로 계속 해야 되는 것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우리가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한 세 가지 투쟁 전략이 있습니다. 그것은 국제적인 연대가 하나가 있는 부분이고, 하나는 법률 투쟁이고 또 하나는 아스팔트 투쟁인 것입니다. 지금 미국의 황교안 대표님이나 박주현 변호사 혹은 자유대학 박준영 대표들이 미국의 워싱턴에 가 있습니다. 이것은 국제적인 연대를 강조하기 위해서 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법률 투쟁의 일환입니다. 법률 투쟁을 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한편으로 명동이나 다른 강남역이나 우리가 집회하는 것은 아스팔트 투쟁입니다. 지금같이 이렇게 세 가지가 딱 들어맞아 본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드디어 한 번이 맞았고 이것으로 우리는 이재명을 끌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이 세 가지가 다 연대가 돼야만 되는 것이 어느 한 가지만 해서 이것이 대한민국이 정상화가 되고 부정선거가 밝혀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해야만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여기서 또 누가 짧게라도 연설하신다든지 뭐 하신 분이 있으면은 뭐 좋겠습니다. 우리 그 알오투씨를 대표하는 원영삼 알오투씨 수석 부회장님의 짧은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원중사입니다. 저는 이재명이가 자다가도 경기를 일으키는 멸공구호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멸공! 예, 이재명이가 멸공구호를 못하게 했습니다. 길거리에서. 그래서 지금 경찰들이 멸공구호하면 달려옵니다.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멸공구호를 해야 됩니다. 멸공만이 빨갱이들을 쳐버릴 수 있는 수단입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중국 공산당과 그들의 하수인이 된 가짜 대통령, 가짜 국회의원들이 나라를 짓밟고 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투쟁과 정의와 진실을 지켜주는 법원이 제자리를 찾아야 하는데 법관들이 제자리를 못 찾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짜들에게 수모를 당하고 있는 것입니다. 대법원장을 물러나라고 하는 가짜들이 판치고 있는데 대법원이 조용히 있습니다. 대법원은 법치주의와 정의의 마지막 보루입니다. 그리고 법은 만인에게 평등하다고 했습니다. 대법원이 침묵을 하면 그 평등이 무력화되고 국민이 힘들고 나라가 독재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되살리고 대한민국을 다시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법원이 제자리를 찾고 국민들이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선거부정 카르텔을 척결하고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반국가 세력들을 반역의 무리로 척결해버리는 것입니다. 이 처단을 하는 전방에 법관들이 나서야 하는데 법관들이 침묵을 하면은 애국 국민들의 길거리 투쟁은 아무 소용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도 대법원 앞에서 이렇게 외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대법관들이 대법원장부터 시작해서 정신 바짝 차리게 다시 한번 멸공구호로 끝마치겠습니다. 멸공!
알오티씨 수석부회장 원정삼 회장님, 부회장님의 좋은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애국 변호사님들과 애국 시민들이 또 대구에서부터 멀리까지 오시고 유튜버님들도 여러 분 오셔서 이거를 방송해주고 유튜버는 세계 각국으로 전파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우리의 외침이 분명히 대한민국을 떠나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질 것이고 트럼프 대통령한테도 알려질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 청년들과 대학생들이 있고 이재명이 제일 탄압하는 것이 자유대학 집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좀 더 힘을 내고 사실 제가 개인적으로 거의 대부분 성공의 일보 직전에 가서 포기하는 사람들을 너무나 많이 봐왔습니다. 우리가 지금 성공의 일보 직전에 왔는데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지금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끝까지 투쟁, 투쟁, 투쟁 해야만 하겠습니다. 오늘 비도 오고 많은 분들이 오시고 그래서 조금 짧게 기자회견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